哦，너무 더워。
大家要唱那个校园宝宝吗？
头太大是吗？戴不下。
嘟噜嘟噜。
준기상어 귀여운 섹시한 준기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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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TAIPEI 온 준기상어. 섹시해요? 준기상어 섹시한 깨물어버릴 거야.
我要咬你哦！
자,
야해.
来，
재밌어요?
大家有意思吗？
목이 아파서 그러지 오지 마.
古琴说不要来，不要来。他说我脖子有点痛。
Hi, nice to meet you.
嗨，
I love Taiwan.
목이 베었어?
你 的嗓子怎么了？
I love Taiwan.
I love Taiwan.
I love milk tea.
홍차.
那个珍珠奶茶，珍珠奶茶。
아니야? 버블티. 버블티.
Bubble tea, bubble tea.
수리 버블티.
대만에 저랑 자주 오셨었잖아요.
你常常跟我一起来台湾嘛？
왜 팬들이 좀 더 젊어진 것 같죠?
好像为什么粉丝们好像变得更年轻了呢？
관리를 좀 했습니다.
应该是大家有在保养。
아, 팬들이 관리를 했다고요?
你说粉丝们在保养皮肤是吗？他说听不太清楚。
아, 죄송한데 단장님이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.
不好意思哦，因为我们的团长呢稍微上了年纪，所以他有一点点耳朵不太灵敏。
귀가 안 들려요. 그게 아니라 팬분들이 더 어려진 것 같은데 이유가 뭘까요?
是不是看起来粉丝们变得更年轻？你觉得他的理由是什么呢？
你韩国人？
你是韩国人吗？
아이 <laughs> 日本語 Japanese?
한국. 대만 분들이 되게 재밌게 잘 노시고 그리고 뭔가 파이팅도 넘치는 것 같아서 되게 젊어지신 것 같아요.
因为大家就是很会玩得非常的开心，而且是他们非常有 fighting 的这个精神，所以好像大家变得年轻。
Perfect. 자, 오늘
今天
제가 정말 뒤에 그 DJ 리믹스 때 다리 풀리는 적이 없는데 지금 뭐 아까 DJ mix 망한 것 같아요.
通常啊，我就是做这个后段的这个 DJ remix 的时候啊，我基本上我的腿不会没力。
아,
可是我刚才好像有一点搞砸了感觉，还有我的舞蹈，
춤도 계속 틀리고, 아, 진짜
我的那个舞蹈也跳错了，
오늘 여러분한테 졌어요, 진짜.
我真的是输给你们了，今天。
아.